네, 여러분 이 편이고요. 자, 이렇게 두 곳을 갔다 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두 개가 있는데 가봐야겠죠? 가기 싫다. 호호. 허터. 제가 점프맵을 잘해서 다행이네요. 못했으면 전, 아, 아, 아. 나 못하는 것 같아. 아파. 아픈 건 질색이야. 잃어버리면 큰일 났는데. 잃어버리면 이게 아이템들이 다 사라져가지고 잃어버리면 안 돼요. 오씨. 어. 어쩌, 어쩌. 됐군. 저 마지막, 저기 표지판이 있네요. 여긴 계속 반복되던 꿈? 응? 저기, 이곳은 왜 통로가 생겼지? 통로가 생겼어요, 여러분. 통로가 생겼네. 어. 막혀있잖아. 어떻게 하지? 학교에서 그러. 아, 이걸로 만들라고 준 거구나. 어, 이제 깨달았다. 아, 오래 걸리는데. 저게 또 글씨가 보여요. 어, 없겠다. 빠샤! <laughs> 여기다가 다시 스폰 포인트 한번 하고. 아. 제거된 꿈으로 가볼까? 제거된 꿈은 나랑 관련이 없는 거라고 했지? 그곳에서 꿈에서 나가는 방법이나 왜 내 꿈이 반복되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열차를 타고 가면 되는 건가? 열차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어처. 제거된 꿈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거된 꿈은 왠지 모르게 안 좋은 기억이 막 담겨 있을 것 같아요. 막 이상한, 이상한 꿈이라든지. 어? 위로 올라간다. 참 오래도 가고. 어? 제거된 꿈이 저장되어 있는 건? 어? 어? 아. 아. 이거 버려야겠다.
네, 다 이렇게 됐고요. 제거된 꿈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거된 꿈으로. 여긴 유난히 어둡네요. 오. 응? 집. 여기가 제거된 꿈? 뭐지, 이 소음은? 소음? 어, 기억의 조각. 기억의 조각? 왠지 잘 챙겨야 할 것 같은 이런 기분? 어, 소음이 난다고 했죠? 밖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나가보자. 어제 도저히 술 사와, 술. 이, 이건 아빠 목소리? 아, 빨리 술 사와. 아빠 술. 아빠 말 안 들려? 빨리빨리 사와. 아빠, 저 미성년자인데 술이라니. 뭐야, 이 자식이? 지 엄마랑 똑같네, 똑같아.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켰는지. 남편 버리고 바람핀 년이 무슨 교육을 시켰겠어. 아이고. 음, 불쌍해. 이건 어렸을 때 적 기억인데. 응. 다 잊고 살고 있었는데. 어? 뭐지? 어? 응? 뭐지? 아, 제작자도 모르는 Easter egg 누군가의 시절. 헉! 엄마 아니야, 이거요? 엄마 아니야? 그래서 제거된 꿈에 저장되어 있었던 건가? 기억의 꿈 안에서 기억의 조각을 찾고 이 안에 던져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초등학교 때 아빠가 술 먹는 게 너무 싫었다. 아빠가 술 취한 날에는 엄마를 비하하고 욕하고 무시하는 행동을 하였다. 결국 엄마는 아빠랑 이혼을 하였다. 초등학생이었던 나는 아빠와 아빠랑 살게 되었고 엄마랑은 살지 못하였다. 엄마 아빠가 이혼을 한 후 나는 큰 슬픔에 잠겨 있었고 그 슬픔은 오래가진 않았다. 오래가지 않아서는 다행이네요. 응, 당장. 응. 기억의 조각. 야, 임마, 네 엄마가 우리 버린 거야. 알아? 우리를 버린 거야고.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그 소리 듣기도 싫어요. 그리고 술 좀 작작 마셔요. 짜증나니까. 이 새끼가 예의가 없어. 없네. 맞고 싶어? 그냥 조용히 하고 공부나 해. 어디서 대들고 있어. 아빠도 엄마도 다 싫어. 남들은 화목하게 사는데 우리 가정은 왜 피터는 건지.
더 이상은 이런 가정에서 살기 싫어. 저 그냥 나갑니다. 찾지 마세요. 그래, 잘 생각했다. 나가, 나가. 어차피 너 같은 자식 필요 없어. 꺼져. <gasps> 어떻게 이런 말을. 음, 자, 다시 던져주기. 어차. 아, 진짜 아빠가 진짜 나쁜 년이야. 초등학생이었던 나는 중학생이 되었고 아빠는 계속 떠나버린 엄마에게 비난하고 비하하는 말을 계속하였다. 헐. 아빠가 하는 소리를 계속 듣고 있으니까 엄마가 진짜 바람 폈는지 의심하기도 하였다. 아니에요. 그리고 짜증났다. 중학생이 되어 사춘기가 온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그 소리는 듣기 싫었다. 정말 아빠 말이 사실일까 두려웠다. 그래서 나는 가출하기로 결정했다. 물론 두려움에 사로잡혀 가출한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아빠가 싫었다. 아이고, 힘들어. 오늘도 열심히 했다. 내일을 위해 잠이나 자야지. 저기 상자가 있네요. 응. 자, 지금이 밤이려나? 밤이 아니구나. 자, 여기에 스폰 포인트하고 제거된 꿈 안에서 기, 어, 이거 읽었지? 기억의 조각을 넣고 가출후 나는 일단 돈과 잠자리가 필요해졌다. 그래서 알바를 구하러 다녔다. 역시 어린 나이에 알바 구한 건 어려운 일이었다. 계속 돌아다니는 끝에 일자리를 구했다. 다행히 잠자리도 해결되었다. 일이 다 끝난 후 이곳에서 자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곳에 지내는 동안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에 대한 기억이 사라져갔다. 꿈의 성의 출구. 제거된 꿈들은 모두 나의 사라진 기억들인가? 이제 어떻게 하지? 혼란스럽네. 일단 열차를 타고 꿈의 성을 벗어나자. 빨리 꿈몽이를 만나야겠어. 지금 슬픈 기억이 제거된 꿈이었나봐. 꿈몽이로. <laughs> 야, 나 데려가야지.
응, 저 녀석이. 주인 눈 놓고 가? 갑시다. 아, 아빠는 진짜 왜 그런지 성격 진짜 이상하네. 어, 뭐지? 길이 막혀있다. 다른 곳을 찾아보자. 여기 아까 전에 막 이렇게 부서져 있어가지고. 뭐지? 이 통로는 들어가 보자. 왠지 무서워. 으스스해. 으스스, 으스스. 탈출구가 복잡하네. 여긴 어디야? 빨리 꿈. 야, 꿈몽, 잘 만났다. 내가 제거된 꿈들을 봤거든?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결국 제거된 꿈까지 본 거야? 진실을 말해줘야 하나. 내가 왜 이런 상황과 마주하게 되었는지 그냥 모든 진실을 말해줘. 어차피 나도 죄인인데 진실을 말해줄게. 꿈의 세계는 꿈 말고도 천국 또는 지옥 같은 공간과도 연결되어 있어. 지옥이나 천국에서는 죽은 자들의 혼이 보이지만 이 꿈의 세계는 아직 관리자만 보여. 지금 나의 시야로는 너 말고도 다른 사람이 보여. 누가 있는데? 그리고 제거된 꿈은 너랑 관련 없는 것들을 인하여 그 꿈이 생성된다고 했지? 제거된 꿈은 너가 더 이상 나랑 관련 없는 사람들이야, 기억들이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생성된 것뿐이야. 어떻게 보면 너랑 전부 관련이 있지. 네가 잊고 있던 기억들이니까. 기억하기 싫었겠지. 아픈 기억들이니까. 그리고 너희 엄마가 바람을 피워서 이혼한 것도 다 거짓이야. 진짜 나쁜 사람은 너희 아빠지. 뭔 소리야? 그러면 이혼한 거야? 왜 가정이 파탄난 거야? 난 다른 사람들처럼 화목하게 지내는 게 내 소원이었는데. 너희 엄마는 아빠의 폭력성 때문에 이혼한 것 때문이야. 더 이상 구체적으로 말할 수 없어. 그, 왜, 그, 그럼 왜 아빠는 엄마를 그리 욕하고 비하한 거지? 엄마에 대한 나쁜 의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다. 결국엔 아빠로 인하여 이혼하고 가정도 파탄나고 내 인생까지 이렇게 된 거였군. 왜 이리 허무하지? 아빠의 분노보다는 지금은 엄마를 보고 싶어. 어릴 적 엄마와 같이 지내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물론 아빠는 아니지. 아빠란 이제 인간 취급도 안 해. 아무리 친아빠라고 해도 용서가 안 돼. 너희 엄마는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 그리고 꿈의 세계에 와서 죽은 자들이 이곳에 와서 꿈 외래가 가능해.
너희 엄마도 계속 꿈을 이루했지만 거절당했지. 그 꿈을 너가 잊고 있던 기억들이니까 제거된 꿈에서 봤을 거야. 물론 너희 엄마가 외래한 꿈은 전부 나온 게 아니지만 원래 꿈의 규칙상 거진될 꿈은 생성하면 안 되는데 규칙을 보고 너희 엄마를 도와주고 싶었어. 나는 규칙을 위반한 죄인이야. 그래서 다른 관리인한테 쫓기고 있어. 이제 나랑 같이 꿈의 세계에서 벗어나자. 그럼 이제 꿈이 아닌 현실 세계로 돌아가는 거야. 이제부터 미로야. 미로를 통과하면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어? 이게 뭐지? 멘탈 치료 아이템. 멘탈 치료 아이템? 사다리? 오, 감사해요. 보자. 이제 미로를 이렇게 직선으로 끼면 하면 진짜 아빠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아빠 때문에 비탄, 아니, 파, 비탄? 파탄한 거네. 비탄, <laughs> 부숴야겠다. 진짜 아빠가 너무했네, 아빠가. 진짜 아빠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빠져나왔다. 근데 이건 전부 꿈이잖아. 내가 잠에서 깨어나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좋겠지만 네가 말하는 건 일반적인 꿈이고 여긴 꿈의 세계야. 걱정 마, 넌 이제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어. 돌아간다면 거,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야 돼. 그래야지. 이 앞을 지나면 현실 세계일 거야. 이 앞은 현실 세계의 문이 존재한다. 현실 세계로 돌아가고 싶다면 누군가 희생을 해야 되지. 뭐지? 꿈의 세계의 문지기 역할하는 관리인이야. 아니, 현실 세계로 돌아가려면 희생을 해야 된다니 뭔 소리지? 아까 말한 대로 현실 세계로 가고 싶으면 희생이 필요하다. 헐. 자, 누가 희생할 거지? 현실 세계로 돌아가도 날 기억해줘. 아니, 어차피 나는 이곳에서 살아가지 못해. 꿈의 세계 규칙을 위반한 죄인이야. 그러니까 슬퍼하지 마. 꽃몽의 희생으로 널 현실 세계로 보내주겠다. 난 현실 세계에서, 즉 꿈에서 깨어났다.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꿈에 깨자마자 엄마 소식을 알아봤다. 엄마가 일하시던 곳의 동료분께 소식을 알 수 있었다. 꿈속에, 꿈속에서 이야기는 사실이었다. 엄마는 내가 같은 꿈을 꾸기 전에 두 달 전에 퇴근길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한다. 나를 위해 희생한 꿈은 그리고 오해로 인한 원망만 했던 엄마를 평생 마음에 담아두고 살 것이다. 꿈아 고마워. 엄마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스토리 탈출맵 꿈의 세계 The End. 그럼 이만.